커플과 이 사연을 확인해 보면서 다시 한 번 더 텐션을 높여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빕스와 함께하는 사랑의 키스타임. 사랑의 키스를 보여준 커플에게 빕스 샐러드바 식사권을 드립니다. 첫 번째 커플 나와주세요. 아, 아빠와 아들 뽀뽀. 아유, 좋아요. 잘했어요. 똑같이 생겼어. 어머, 웬일이야. <laughs> 고맙습니다. 두 번째 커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찾아갈까요? 두 번째 커플 나와주세요. 아, 역시나 아빠와 아들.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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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표정 웃어야지, 웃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빠 마지막에 입 닦는 거 나왔어요. 좋아요. 마지막 커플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어디로 찾아가 볼까요? 마지막 커플 나와주세요. 아, 오늘 아빠와 아들 특집입니다. 이야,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빠도 좋고 할아버지도 좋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예쁜 뽀뽀 나눈 우리 아빠와 아들에게 아, 빕스 샐러드바 식사권 선물로.